님 서포트. 서포지요 오케이. 루얼이 살았다고? 루얼이 할줄 몰라 근데. <laughs> 그래도 할줄 아는 걸 해야 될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 팀은 암살 캐릭터가 두 명이라 가지고 맞죠? 적팀도 암살 캐릭터 있고, 적팀도 암살이 두 명이라서. 어, 굳이 맞죠? 어 일단 배회 갑시다. 오케이 발리어 라인 오케이. 제가 라인 밀라네요자 일단은 이 날라오는 거 조심해야 되죠 여러분들. 어, 당연히 숨어서 저 노리려 할 거고요. 저도 맞춰 줄 겁니다 이렇게. 건방지게 감이 어디서 얼음 덩어리를 맞춰? 임마 어 나도 임마 불덩어리 맞출 수 있어 어른데 불인가요? 오케이 이런 거 피해주고요. 너도 맞아라 임마 오케이 오케이 도망 빠스러 자 이제 이거 도와주죠 레드 아이 블루 블루 빠르게 도와주 이런 거 피하고요 자, 오는 거 맞춰줍니다 여러분들 밀어주고요 자안 먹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런 거 피해주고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맞으면 안 되죠. 쏘주고요. 쏘주고요. 자 안쪽에서 쏘줍니다 또. 쏘주고요. 쏘주고요. 음, 쟤네들이 더 빨리 모였네요 우리 팀보다. 맞죠. 이거 써 주고 밀어 줍니다. 그렇죠. 써 주고요. 잡아 줍니다 깔끔. 자, 이렇게 밀어 주고 이런 거. 아이고. 자, 집 갔다 올게요. 체력 없죠? 빠른 속도로 집 갔다 옵니다. 확실히 저쪽 초반 견제 오지네요. 이거 블루도 우리 팀이 못 먹은 거 같네. 순돈 먹은 거 보니까. 아, 먹었네, 우리 팀이. 순이 블루 먹었네요. 괜찮네. 나쁘지 않아요. 자, 바로 먹어주고요 오유, 아야 아야, 어요 오요, 우유 맞춰주고 어어 맞춰주고 뽕차님 저격오면 방송끌겁니다 네 뽕차 님 저기 오면 방송 끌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뭐 맞았어. 자, 조심하시고요. 자, 셀레나 있네요. 안맞게 조심하고 라인 정리부터 합시다. 까비. 오, 뭐야, 뭐야, 어췄어자뭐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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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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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뭐야, 뭐야, 곰코이 난다고 괜찮네요, 여러분들. 자, 갑니다. 다시 한판 이겨서 지금 300점입니다. 네, 역시 300점이 내네 점수가 맞다니깐요, 여러분들. 연철김 2000원, 2주 전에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 미션 겁니다. 10만원으로. 10만원 미션이요? 400점 가 아, 지금 300점이니까 400점 가이요 400점 가면 10만원입니까? 와 오케이 갑니다 400점 견왕 갑니다 여러분들 <laughs> 근데 안될 것같은 안될 것같은 근데 제가요 400점이 불가능한게 어제 보여드렸잖아요 14면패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400점을 가겠어요 다시 오케이 okay, 불가능하죠. 지금도 지금 약간 지고 있는데 우리 팀이. 아 이것도 내가 못해서 지고 있는 거죠 보니까. 음. 일단은. 어뭐 있는데 끌려나네요. 어디 지 그쪽인가? 지금 내발리어 명중률이 별로 안 좋은데요, 여러분들. 음. 돕니다. 현제 계속 해 줄게요. 톡톡 때려 줄게요. 어디 갔지? 오로라는 무서우니까 살짝 빠져주고 저거한테 원금 난게두 번이야. 벌써 이데스 전부 다 오로라한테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제한테 내가 원콤이 나거든요 아또또또 또, 또 때리러 온다 또 아씨 헤기마 살려줘요 형님들 일단 우리 팀한테 붙을게요 뭐야 이걸 잡는다고 와지리네요 야 우리 팀 프랭코 형님 상당히 잘하시는데요. 어 살짝 피해 주고요. 자 바로 그냥 찌러줍니다 따뜻하게 따뜻해져라 계속 써줍니다 오케이 계속 따뜻하게 찢어 줄게요. 어 이건 뭐야? 맞췄어 맞췄어 형님들 맞췄어요. 뭐야 뭐야? 와 프랭코 뭡니까? 어 어디 갔어? 야 프랭코 뭡니까? 프랭코 뭐? 뭐 그래? 뭐? 프랭코 뭐야? 프랭코 어? 야 이거 나 죽어, 죽은 거죠? 형님들? 오케이 저 사람 찐어랍이라고요? 어쩐지 겁나 잘하더라 프랭코 그.. 엄마손이요? <laughs> 아 괜찮네요 어 아니 아니 그 어서오라고 내가 대답한건데 어, 어서오라고 해. 승아 형이 "어서 오세요"라고 <laughs> 그냥 따뜻하게 찢어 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불꽃 같은 저걸 못 잡는다고 따뜻하게 찢어 줍시다. 여러분들, 어.. 따뜻해져라. 오케이, 좋았어! 야 형님들 진짜 완전 잘하시네 우리 팀들 미쳤다 아 이렇게 버스를 받는다고? 이렇게 편안하다고? 내가 이렇게 편안해도 되나? 아 어제 핵 고통받아 아, 어제 핵 고통받았기 때문에 지금 편안하게 지금 버스를 받는 거구나 아, 이렇게 큰 뜻이 건일 2,000원원아 건일님 어서 와요 원아 반갑습니다 형님. 어, 이거 뭐야? 밀어줘야 되나? 야 이거 맞았는데 형님. 저 사나요? 오케이 사네요. 어, 이걸 또 끈다고? 맞췄죠? 아또 찢어 줍시다. 자 계속 밀어주고요. 그렇죠 잘 밀어줬죠. 자, 맞춰 주면 잡죠. 나이스. 피하고요. 좋았어. 야, 프랭코가 진짜 미쳤네요. 저거 프랭코. 프랭코가 저렇게 좋은 캐릭이었나요, 여러분들? 아이고, 이거 뭐 어떻게 해 볼라 했는데 안 닿네요, 여러분들. 맞춰 주고 피하고 맞춰 주고요. 자, 잡았죠? 깔끔하게 마무리해 줍니다. 셀레나. 셀레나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고 빠져 주죠. 어. 자, 알두스 도와주러 갑니다. 저거 잡는 거 자, 잡아주고요. 나이스 깔끔, 자, 굉장히 좋죠. 좋았어, 좋았어. 자 갑니다, 여러분들 승승. I like the movie movie 됐어 That's 됐어 That's 이거, 이거 또 이긴 것 같습니다 느낌이 딱 우리 팀이 굉장히 잘하시는 거 보니까 추 죽겠는데요 이거? 이거 살려줄 수 있나 내가? 살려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죠 닿는 부분 그렇죠 닿았죠 또 닿는 부분 그렇죠 또 닿았죠 지금 굉장히 지금 명중률 좋고요 어 지금 불명중률 이런 거 피해주고요 가볍게 피해줍니다 까비까비 까비. 오케이 어 형님 가는 중 가는 중어야 형님들 저 맞았어요 이거 사나요? 오케이 사네요 안 들어오네 자 이런 거불 써주고요 불 밀어주고 써주고 가볍게 써주고 불 써주고요 어불못 맞췄어 이번에 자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는 거못 들어오게 해주죠 오케이 감히 어디에 우리 프랭코를 좋아, 좋아. 어 형님, 형님, 어 형님 어디 갔어? 오케이, 자 이거 나 이거 형님 이거 안 닿는데요? 잡았어요 형님. 형님 제가 잡았습니다. 불로 찢어줬어요. 어, 어 뭐야 프랭코님? 오케이 오케이. 오 예. Yeah. 스키, keep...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설레면서 기다렸네. 오케이 오케이. 관리어공에 세례 기능 있는 건데, 네, 알고 있습니다, 형님. 네, 합니다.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오, 야우, 렛츠 기릿. 어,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조심. 이거 뭐밀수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그, 뭐랄까. 가드가 튼튼하다니까? 자, 바로 쏘주고요. 바로 그냥 날려줍니다. 어, 오케이. 맞은 것 같은데. 어째, 어찌됐든 어 잡았으면 된 거죠. 여기서 날려주고요. 닿았나? 닿나요? 안 닿네요. 오케이. 자, 불지까지 나왔고요. 타워 밀어줍니다. 못 미나? 일수 있나요? 밀었네요. 오케이, 나이스 됐어. 잘 밀어줬죠. 형님들 저 잡으러 오는데요. 오케이 죽었죠. 잡으러 오지 못했죠. 자, 스무스하게 멀리서 짤짤이 넣을게요 짤짤이 짤짤이 어? 밀고 짤짤, 어어 도망 도망 빤쓰런 형님들 이제 빤쓰런 좀 치죠? 어, 조금 빡세 보이는데 짤짤이 무빙. Okay, 자 갑니다 갑니다 오랜스 무빙 어짤짤이 잠시만 잠시만 어짤짜이짤짜이 어어 빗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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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온다 행들 일단 따뜻하게 찢어놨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짤짤이 그렇죠 밀어주고요. 짤짤이. 나이스 잡았죠? 좋아. 어 비나갔어 이거? 이쯤인가? 어디지? 어. 조졌다. 이걸 날 맞춘다고? 저거 체력 없거든요, 셀레나. 달려, 달려. 아이 뭐야 이거? 이게 막는다고? 너, 니가 내악기를 막아? 탱커 주제. 야, 어 형님, 형님 이거, 형님 이거 어떻게 안 되나요? 오, 죽을 뻔했다. 이켜봐봐이 자, 자리, 짤짜리짤짜리짤짜리짤호리 같은 짤짤짤리오케리 됐죠? 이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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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0점이나 주네 역시 적팀이 잘하는 팀이었나봐요 이게 내가 MVP라고? 이게 발리오 MVP입니까? 어... 여러분들 제가 MVP네요 야... 나 발리오로 MVP 처음 받아보는데?